27번째 경인일주 최악의 궁합은 천간에서 경금을 심하게 극하는 병화, 경금이 심하게 극하는 갑목일간이나 지지에서 충형이 되는 신금, 원진이 되는 유금, 귀문이 되는 미토는 불미합니다. 병신 갑신일주는 천간극과 지지충형을 모두 이루니 가장 상극의 궁합입니다. 병화와 갑목은 양간으로 경금과 포지션이 중복되어 서로 심하게 극하니 정신적 긴장과 압박이 크고 지지에서 충형을 이루니 분쟁과 갈등, 충돌이 잦아 함께 해로하기 어렵습니다. 남자들 여자들끼리의 싸움이 무섭듯이 부부가 양보 없이 격렬히 다투는 것은 음양의 조화와 균형이 무너진 까닭입니다. 기유, 신유, 계유는 인유 원진을 이루어 부부 생활의 충형만큼 불리합니다. 을유, 정유는 천간은 합이 되거나 경금을 재련하니 겉으로는 좋아 보이나 지지가 원진을 이루어 미움과 원망, 섭섭함이 쌓입니다. 을미, 정미 또한 인미 귀문을 이루어 불미합니다. 원진과 귀문의 피해는 대체로 음간이 받기 쉽습니다. 경인은 일지가 편재와 절지로 불리하니 궁합을 살펴 인연을 맺는 게 중요합니다. 당신의 일주를 남겨주세요. 간단히 감명해드립니다.